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자유를 위해 부름 받은 사람 두 번째 이야기. 이번 시간에는 조선 백성을 자유케 할 인도자로 지명된 이승만을 위한 신병 훈련소이자 도서관이며 대학이 된 한성감옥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이승만은 천팔백구십구 년 일월 구일 그의 나이 스물넷이 되던 해에 고종 폐위 모의와 공화제 실시 음모 가담이라는 죄목으로 투옥되었습니다. 고종 폐위 모의라는 것은 역모에 해당하는 중죄였습니다. 이승만과 함께 투옥된 동지들은 자신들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만민공동회도 해산된 마당에 자신들을 구명할 대책이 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최정식과 서상대는 이승만에게 탈옥을 권유했고 주시경은 이들의 탈옥을 위해 권총까지 준비해 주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일월 삼십일 이승만은 투옥된 지 이십일 일 만에 서상대, 최정식과 함께 탈옥을 감행합니다. 그러나 곧바로 병사에게 잡혀 이승만의 탈옥은 실패로 막을 내렸습니다. 서상대만 무사히 탈옥에 성공했고 최정식은 중국으로 도망치려다가 체포되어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탈옥도 중죄인데 간수에게 총을 쏴 상해를 입혔기 때문입니다. 이승만은 총을 소지하기는 했지만 총을 쏘지 않은 덕분에 태 일백 대를 받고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는 참 운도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승만의 투옥과 탈옥 실패는 이승만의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이승만이 종신형을 선고받은 후 서울에는 이승만이 곧 사형당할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삼월 십구일자 황성신문은 그 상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풍설을 들은 즉 이 씨가 일류를 면하기 어렵게 되었다. 기왕의 조칙 중에 미결수는 판결할 때에 감 일등하라 하셨으니 법관들이 조칙대로 시행할 지경이면 이 씨의 누명을 보존할 듯 하다더라.
이승만이 사형을 당할 것 같은데 판결이 나지 않은 죄수에게는 조금이라도 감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조항이 있으니 판결하는 사람들이 너그럽게 봐준다면 사형을 면할 가능성이 조금은 있다는 것입니다. 이승만의 아버지는 아들의 사형 소문이 들릴 때마다 아들의 시신을 수습하려 한성 감옥에 왔고 마음을 쓸어내리며 돌아가곤 했습니다. 한성 감옥은 너무나 끔찍한 곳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생지옥이었죠. 위생 상태는 엉망이어서 더럽고 악취가 풍겼습니다. 감방은 너무 좁아서 편히 눕는 것은 고사하고 다리를 펴는 것도 힘들 지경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허용되는 공간은 고작 가로, 세로 칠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었으니까요. 천구백이 년 유월 한성 감옥에 수감되어 약 이 년 동안 이승만과 함께 수감 생활을 한 김형섭에 의하면 한성 감옥이 얼마나 비위생적이고 비좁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김형섭이 처음 한성 감옥에 투옥되던 밤, 김형섭이 마주한 감방은 악취가 진동하여 문틈을 통해 숨을 쉬어야만 버틸 수 있었습니다. 또 아침이 되어 감방 안을 둘러보니 감방 한 칸에 오십여 명의 사람들이 진흙 속 뱀장어처럼 벌거벗은 채로 앉아서 잠을 자고 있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한성 감옥은 날마다 무서운 고문이 이어졌습니다. 특별히 정치범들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곳이었습니다. 정치범들은 대부분 긴 칼을 목에 메고 발에는 족쇄가 채워져 있었습니다. 더구나 논리도 없이 막말을 뱉어내는 일반 잡범들 사이에서 느끼는 모욕감은 이승만과 같은 정치범들을 더 고통스럽게 했을 것입니다. 에디 선교사의 글을 보면 한성 감옥에 수감된 정치범들의 고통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들의 감옥이란 이루 형언할 수가 없다. 자백을 받아내거나 남을 연루시키기 위해 자주 고문을 가하고 그곳엔 죄수들의 인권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또 정치범들은 흉악범, 무례한들 속에서 간수들과 동료 잡범들에 의해 잔인하게 취급받았습니다. 즉, 정치범들이 겪는 고문은 죽음의 고통이었습니다. 비위생적인 한성 감옥은 벌레가 득실거렸습니다. 특히 빈대가 많았죠.
김형섭의 증언에 의하면 나를 고통스럽게 한 것은 칼의 무게가 아니라 발끝에서 목까지 온 몸에 기어오른 빈대의 물이었다. 빈대는 온몸이 온통 빨갛게 부풀어 오를 때까지 피를 빨아먹었다. 그러나 칼과 형틀에 묶여있던 나는 방어할 방법이 없었다. 가끔 나를 불쌍히 여긴 간수들이 빈대무리를 내 몸에서 쓸어내 주었지만 빈대는 사라질 리 없었다. 무관학교 출신인 내가 빈대들의 공격에는 항복할 수밖에 없었고 나는 다만 죽기를 바랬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승만이 마주한 한성 감옥은 차라리 죽음을 바라게 되는 곳이었습니다. 십칠 개월 동안 나는 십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의 나무로 만든 형틀 칼을 목에 걸고 있었고 두 발은 족쇄에 묶이고 양손에는 수갑을 찬 상태로 앉아 있어야 했다. 다른 죄수들은 여러 차례 몰래 들여 아침 신문에서 내가 밤사이에 처형되었고 내 부친이 내 시신을 찾아가 묻기 위해 감옥소로 왔다는 기사를 눈물로 읽어주곤 했다. 사형 선고를 받은 한 살인자가 나와 같은 나무칼에 묶여 있었다. 어느 날 아침 형무소 문이 갑자기 활짝 열리더니 간수와 사형 집행인 그리고 순검이 감방 안으로 뛰어들어왔다. 모두들 나를 쳐다보았고 나는 사형 집행인에게 인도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러나 그들이 나무칼을 풀었을 때 그들은 살인자를 데려가고 나를 다시 묶어두었다. 내가 다음 차례일 거야 라고 내 자신에게 말했고 내가 빨리 죽어 이 고통에서 벗어났으면 하고 바랬다. 이승만의 마음은 가난할 대로 가난해졌습니다. 신문과 만민공동회를 통해 조정을 신랄히 비난하던 이승만은 이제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한성 감옥의 극한의 환경과 고통 속에서 언제일지 모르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는 이승만을 가난한 마음의 소유자로 만들었습니다. 어두운 감옥 속에 가두었을 때 나는 두려워 혼자 이런 생각을 했다. 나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다. 조금만 있으면 다른 세상에 갈 터인데 저 외국 사람들이 나에게 말해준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 세상의 감옥에 가 있게 될 것이다.
그때 나는 그들이 말하던 예수를 믿지 않고 있었다. 그런데 내가 어디선가 들었던 말이 떠올랐다. 내가 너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지금이라도 용서하실 것이다 라는 말인데 그 말이 나의 마음에 떠오르자마자 나는 나의 목에 걸려있던 나무 칼에 머리를 숙이고 오 하나님, 나의 나라와 나의 영혼을 구하여 주시옵소서 하며 기도했다. 이승만은 두려움과 절망 속에서 선교사들의 설교가 떠올랐고 자신의 한계를 고백하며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이런 기도를 한 이승만은 하나님에 대해 알고 싶어졌습니다. 이승만은 에비슨 선교사에게 영어 성경을 부탁했습니다. 에비슨 선교사는 에디 선교사를 통해 신약 성경을 반입해 주었습니다. 이승만은 성경을 받고 너무나 기뻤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성 감옥에서는 어떤 종교서적이나 신문조차도 허용되지 않았고 더구나 형틀에 묶인 상태에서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죄수 중 하나가 간수가 오는지 망을 봐주고 한 사람은 책장을 넘겨주어 성경을 읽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성경은 이승만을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바꿔버렸습니다. 여전히 그는 좁고 더럽고 벌레가 득실거리는 한성 감옥에 있었지만 이제 그의 마음은 더 이상 갇힌 자가 아닌 자유인이었습니다. 아, 예수님이 진짜 나의 구원자시구나. 내가 오늘 죽는다 해도 구원받을 수 있구나 라는 확신과 함께 감옥 안으로 빛이 가득해지는 은혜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령 세례를 통해 이승만은 이 나라의 구원자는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첫 기도가 자신의 의지로 한 기도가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오 하나님, 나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나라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는 개인의 구원에서 끝나지 않고 구원의 목적이 있다는 고백입니다. 즉, 자신의 구원은 조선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 그리고 그 일은 자신의 의지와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루어진다는 것을 고백한 기도였던 것입니다.
이승만이 한성 감옥을 출소하고 미국에 유학 중일 때 미국 피츠버그에서 열린 선교대회에서의 연설은 그의 변화를 잘 보여줍니다. 훌륭한 부처와 공자의 지혜를 추앙하던 이승만의 입에서 조선 사람들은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공자나 부처는 그것을 하지 못합니다. 조선의 참다운 구원은 오직 이 세상의 구세주이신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는 고백이 나오다니 정말 놀라운 변화죠. 이런 것을 세계관의 변화라고 합니다. 바로 기독교 세계관의 사람이 된 것이죠. 한성 감옥은 분명 비참한 곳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한성 감옥을 대한민국 건국의 인도자로 이승만을 훈련하기 위한 신병 훈련소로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이승만이 한성 감옥에 있는 동안 많은 선교사가 이승만의 출옥을 위해 노력하며 이승만을 보살펴 주었고, 이승만은 선교사들을 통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위로를 공급받았습니다. 또 선교사들이 전해주는 책들과 정보들을 통해 차근차근 지도자 양성 과정에 매진하고 있었습니다. 이승만은 한성 감옥에 투옥된 상황에서도 부지런히 책을 읽고 글을 썼습니다. 아마도 천팔백구십구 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책을 읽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비록 투옥된 상태이지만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려는 학자의 마음으로 책을 읽었고, 또 아직 기독교로 회심하기 전에는 고통과 두려움을 덜어보려고 책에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독교로 회심한 후 기독교 신앙서적, 역사, 법률, 외교, 시사 관련 신문과 잡지, 문학 등의 순으로 비중을 두고 책을 읽어 나갔습니다. 선교사들이 넣어준 기독교 교리 서책들은 물론 중국에서 한문으로 번역된 종교 서적들도 읽었다고 하네요. 역사는 물론이고 국제 정치와 외교에 관심이 깊었던 이승만은 국제법 책들까지 탐독했다고 했는데, 더 아웃룩이라는 잡지는 이승만에게 당시 세계 정세와 서양의 정치, 경제, 문학을 두루 섭렵하는 통로가 되었고, 이승만이 국제적 안목을 높이고 세계 정세를 파악하는 통찰력의 사람이 되는데 일조했습니다.
동시에 이승만은 중요한 책들을 번역하기 시작했는데 번역한 책들은 청일전기, 만국사략, 만국공법과 기독교 교리서, 주복문답, 감리교 역사 등입니다. 또 영문법도 번역하여 옥중학당의 교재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 번역서들은 모두 순 한글로 번역되었죠. 이승만의 번역서에는 망국의 길로 걸어가는 조선의 개혁과 독립국가로의 성장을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녹아 있습니다. 또 직접 책을 집필하기도 했는데 한시를 지어 모아놓은 체역집, 한성 감옥 생활의 여러 일들을 기록한 감옥잡기, 한문산수 산술, 적주 채벽, 그리고 그 유명한 독립정신이죠. 이승만은 유머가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한성 감옥에서 지은 한시 중 하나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제목 빈대. 따뜻하면 기운 펴고 차면 오므려 천정으로 바닥으로 오르내리네. 하얀 벽을 돌고 돌아 아롱을 찍고 마루틈을 헐어보면 몰리어 있네. 모기와는 연이 멀어 혼인 안 되고 벼룩이나 이쯤은 겹방살일세. 내 집은 어쩌다 복 많이 받아 백아들 천손자 대를 잇느냐. 왜 그가 빈대라는 시를 지었는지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이승만은 사소한 상황들을 기록하고 고통을 유머로 바꿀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국신문과 신학월보에 꾸준히 기고하며 망해가는 조선을 깨우려 했습니다. 특히 신학월보에 기고한 두 가지 편벽됨과 교회 경략의 핵심 주제인 기독교 입국론은 후일 대한민국 건국의 기본 정신이 되었죠. 또한 이승만은 우리나라 최초로 영한사전 편찬을 시작합니다. 아펜젤러 선교사가 넣어준 웹스터 영어사전과 일영사전을 보며 단어 하나하나를 정리해야 하니 일본어 공부도 저절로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사전은 A항에서 시작해서 F항 중반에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천구백사 년 이월 러일 전쟁이 발발하자 독립정신을 집필해야 했기 때문이죠.
신흥우는 이승만을 위해 빨간 물감을 몰래 반입시켜주며 이승만이 글을 쓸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고 천구백 년 이월 한성 감옥에 새 서장으로 부임한 김영선은 이승만이 많은 책을 읽고 글을 집필하도록 보호자가 되어주었습니다. 이런 사실들은 오랜 벗 신흥우의 증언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감옥은 곡식 창고를 개조한 것이었는데 흙바닥엔 돗자리를 깔았고 겨울엔 난로를 주지 않아 죄수 각자가 이불을 가져다 썼다. 글을 쓸 수 있는 그 무엇이나 책은 일체 못 들여오게 되어 있었지만 간수들은 우리 일을 묵인해 주었다. 우남은 일영사전을 가지고 있었고 아펜젤러와 벙커씨는 잡지 뉴욕 아웃룩과 독립신문을 들여보내 주었다. 죄수들은 일척 직경쯤 되는 항아리를 가질 수 있었는데 이승만은 그 항아리를 눕혀놓고 그 속에 몰래 들여온 양초를 켜놓고 공부를 하곤 했다. 간수들이 올 때는 항아리를 벽 쪽으로 돌려놓으면 불이 보이지 않았다. 이승만은 그러면서 영어를 공부했다. 미국 잡지들이 그의 교과서였다. 그는 붉은 물감을 몰래 들여와 잉크를 만들어 낡은 잡지에 붓글쓰기 연습도 하였다. 그리고는 눈을 감고 잡지에서 읽은 문장들을 외웠다. 그는 사전에 있는 영어 단어를 모두 외우는 것이었다. 이승만은 절망의 상황에서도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가 기독교로 개종하고 난 후 그는 더 열심히 공부하고 자신이 깨달은 바를 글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승만을 위해 곳곳에서 그를 도울 사람들을 보내셨고 그들은 이승만의 성장을 돕고 격려했습니다. 조선의 개혁을 위해 투사처럼 달려가던 이승만. 그가 한성 감옥에 투옥되면서 매서운 그의 눈빛과 전투적 말들은 사라졌고 이제 그에게는 두려움과 절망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그때 그의 일생에 놀라운 변화를 맞이합니다. 바로 기독교로의 개종입니다.
한성 감옥은 절망의 장소가 아니라 이승만을 위한 신병 훈련소, 대학, 그리고 도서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망의 구렁텅이처럼 보이는 한성 감옥에 이승만을 몰아넣고 대한민국 건국의 인도자로 철저히 훈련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